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김상만 인사드립니다. 최근에 발표된 부동산 정책으로 수도권 60제곱 이하, 6억 이하의 오피스텔은 주택수 미포함이 되면서 오피스텔에 대한 많은 투자자들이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그중 뛰어난 입지와 확실한 호재까지 갖춘 광교레이크더힐 현장에 왔습니다. 흥덕역 1번 출구가 정문 바로 앞에 있는 초초초 역세권 광교레이크더힐의 2027년에 입주 예정이고, 흥덕역은 이제 2029년도에 개통 예정이니까 입주 후에는 확실한 시세 차익을 기대해 볼 만합니다. 굉장히 좋네요. 보통 이제 지하철역 개통 이후에 몇 억 올랐다, 시세 차익 크게 보았다 이야기만 들으신 분들은 무조건 선택하셔야 하는 광교 레이크 더힐입니다. 사업 소재지는 용인시 기흥구 영덕동 975-3번지 1원에 위치하고 있으며, 지하 이제 4층에서 지상 12층 건물로 1층과 2층은 상업시설입니다. 여기 뒤에 보시면은, 그리고 3층은 업무시설 및 상업시설로 구성되며 4층에서 12층까지가 주거용 오피스텔로 총 189실 공급합니다. 44타입, 59타입 두 가지 평형이며 용인시 최초로 발코니를 설치합니다. 전세대 아파트와 동일한 서비스 면적을 2평에서 많게는 4평까지 제공하고 있으며 천장고가 2.7m로 개방감 또한 우수합니다. 광교레이크 더힐 주변으로는 대형마트라든지 병원, 관공서 등 모든 인프라를 도보로 이용이 가능하고, 광교 호수공원, 흥덕중앙공원이 5분 거리로 자연 친화적인 환경이어서 실거주로도 적극 추천해드립니다. 교통 여건으로는 다시 말하지만은 흥덕역 초초초 주거단지고요. 경부고속도로, 그리고 이제 용서고속도로, 용인과 서울 간 고속도로죠. 이게 가까이 있기 때문에 서울이나 수도권 어디로든 진출입이 용이합니다. 그리고 삼성 디지털시티, 수원 델타플렉스, 광교 테크노밸리 등 다수의 산업단지가 포진하고 있어서 진정한 의미의 집주 근접 주거단지이기도 합니다. 집가 상승으로 인해서 상대적으로 진입장벽이 높은 광교 신도시 대체제로 그 흥덕지구에 유입할 가능성이 매우 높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상가도 지금 동시에 분양하고 있습니다. 초역세권 상가에서 유동인구가 많습니다. 상가를 분양받고 운영의 묘를 살린다면은 아마 대박나는 상가가 될 거라고 저는 예상해 봅니다. 흥덕역 바로 앞 희소가치 뛰어난 광교 레이크 더힐이 그 관심 있는 분들의 그 방문 예약 상담 부탁드리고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이제는 제가 지도를 보면서 눈으로 교통과 주변 환경 간략하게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도 앞에 왔습니다. 지도에서 눈으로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여기가 광교 더 레이크 현장 위치입니다. 흥덕역 바로 앞에 있습니다. 초초초 역세권 맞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가 이마트가 있고 홈플러스가 있습니다. 또한 삼성 디지털시티, 흥덕 IT밸리, 광교 테크노밸리가 있어서 잠재적인 수요 엄청 풍부하고요. 광교 호수공원이 바로 뒤쪽에 있기 때문에 자연 친화적인 주거 공간입니다. 또한 여기가 영통입니다. 영통에서 광교까지 한 다리 하나 사이 굉장히 가깝습니다. 그래서 영통 생활권 그대로 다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눈여겨볼 만한 것이 신수원선, 용인경전역, 이 두 가지가 이제 여기로 딱 교차가 되면은 흔한 말로 더블 역세권이 됩니다. 이제 개통이 된다면은 굉장히 교통도 좋아지고 가격도 올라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는 그 유니트 샘플하우스를 보면서 계속 설명해 보겠습니다. 59A 타입 보시겠습니다. 방 두 개, 화장실 하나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피스텔처럼, 아파트처럼 굉장히 깔끔하게 잘 지었고요. 중요한 거는 이제 아파트처럼 발코니가 있다는 거. 그리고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2.7m. 개방감이 상당히 좋지 않나요? 저기 보시면은 2.7m라고 층고가 나오죠.
이마트, 롯데백화점, 롯데아울렛, 수원 컨벤션센터,
그리고 여기 발코니. 발코니가 통으로 돼서 굉장히 넓습니다.
대학교, 경기대학교, 경희대학교가 인접하고 있어 주거와 행정, 다양한 쇼핑과 문화를 즐길 수 있는 생활 프리미엄과 광교 호수공원, 흥덕중앙공원을 즐길 수 있는 도심 속 힐링 라이프를 확고하게
주방에는 이제 디귿자 형태로 동선이 되어 있고요. 안방입니다. 드레스룸이고요. 참고로 이런 것들 다 무상 옵션입니다. 터치하면 열립니다. 이렇게 터치하면은
행복한 주거 환경을 위하여 광교 레이크 더 힐이 새로운 주거 프리미엄의 공간을 선사합니다.
무상 옵션이고요.
세대 한층 더 여유로운 삶을
여기는 이제 세탁실입니다. 세탁실. 세탁실이 굉장히 깔끔하게 잘 만들어졌습니다.
탁월한 개방감을 제공합니다.
작은 방이고요. 작은 방에도 이제 붙박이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굉장히 깊죠. 이제 공용욕실이요. 또 이제 현관 쪽에는 이제 신발장 이렇게 있습니다. 위에도 이렇게 신발장 있고요.
광교 레이크더힐에서 당신의 꿈을
저와 같이 광교레이크 더힐 오피스텔을 보셨는데 어떠신가요? 여기는 계약금 1,000만 원으로 정계약서 발행이 가능하고요. 중도금 전액 무이자로 진행을 합니다. 더군다나 전매 무제한 가능합니다. 계약 조건 굉장히 좋습니다. 보시면 흥덕역 1초거리입니다. 초초초 역세권 주거단지고요. 여기서 일하시는 권유영 실장에게 전화를 주시면은 분양가라든지 자세한 사항을 갖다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릴 것입니다. 상담 및 방문 예약은 권유영 실장한테 전화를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